야, 유준아, 네 인맥으로 영업 시작하면 길어야 6개월이야, 6개월. 야, 네 인맥으로 영업 무슨 영업이냐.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다. 하지만 1년 후 그들은 내 연봉을 물어보기 시작했다. 반갑습니다. 영업왕 마스터 양입니다. 간만에 올려들어가서 폰을 봤더니 어김없이 광고 문자만 와 있는 그때의 기분이란 정말 허무합니다. 학연, 지연, 혈연 이 중에 진짜 하나도 없던 제가 영업판에 뛰어들고자 했을 때 저 또한 걱정이 어마어마어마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눌러보신 분들도 이런 걱정으로 들어오셨을 겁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인맥이 없으면 영업은 불가능하다 라고 말합니다. 대신 no no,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아침에 세수하고 문을 열고 나서는 그 순간부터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내 잠재 고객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연, 혈연, 학연 없이도 10년 동안 영업으로 상위 0.1%를 유지할 수 있었던 그 방법에 대해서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인 없이도 억수를 나게 나는 법, 그 첫 번째, 바로 고객 읽기입니다. 여러분, 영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이 처음 보는 사람들일 겁니다. 아는 지인들을 죄다 몰아서 몰아서 쓸어 모아서 영업을 하는데 쓴다고 한들 아는 지인이 1000명, 2000명, 3000명은 아닐 겁니다. 그 지인풀이 떨어진 1년, 2년 뒤 그때부터 영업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런데 스스로 고객을 발굴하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 채 지인 판매만 매달려 있다 보면은 언젠가는 벽에 부딪히기 마련일 겁니다. 진짜 짧으면 반년, 길면 1년이 땡일 겁니다. 심지어 저는 그 반년짜리 지인들조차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모든 영업사원들은 처음 만난 사람에게 내 상품과 서비스를 팔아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위 0.1%의 영업인은 고객을 읽고 그 특성에 따라 화법을 바꿔가며 접근합니다. 예로 사업가 고객에게는 시간이 곧 돈이다, 핵심만 말해, 이런 스타일인데요. 제가 방문 판매 영업부터 교육 영업, 보험 영업, 지금 하고 있는 법인 영업, 경영 컨설팅까지, 자, 어느 분야든지 간에 사업가 고객들은 호탕하고 결정이 빠른 스타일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 스타일인 경우가 100이면 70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쿨하고 간단 명료하게 설명해야 잘 먹힙니다. 쉽게 말하면 저번 영상처럼 팩트부터 말하라. 이 기술이 잘 통한단 말이죠. 자, 대표님, 이 특례 지원 상품을 이용하신다면 지원금을 사업장 시설 설비의 최대 70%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8주 안에 매출이 최소 250%까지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짧고 임팩트 있게 전달하면 사업가 고객들은 즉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럼 교사나 교무원처럼 사무직 고객들은 어떨까요? 당연히 이분들은 사업가 고객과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이분들은 이미 직접 정보를 많이 찾아보거나 알아보시기 때문에 근거나 데이터, 이 정보를 논리적으로 접근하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품은 지난 2년간 시장 점유율 조사에서 종합 1위를 한 상품입니다. 신뢰도 검사에서 무려 S등급을 평가받았기 때문에 이 상품을 구매하신다면 무조건 만족하실 겁니다. 이렇게 사업자가 아닌 일반 소비자분들에게는 정보 기반 영업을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이번에 외적으로 좀 화려해 보이는 고객들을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고객들은 감각적인 이미지와 분위기를 중시하기 때문에 트렌드와 인지도를 강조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제품 서비스는 현재 30대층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입니다. SNS에 한 주에 올라오는 후기만 2만 건이 올라올 만큼 반응이 매우 뜨거운 상품입니다. 자, 이렇게 접근한다면 유행에 민감하고 남들 시선을 의식하는 고객층에게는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별로 소통법을 맞춰서 접근하는 스킬, 이게 바로 고객 읽기를 통해서 계약률을 올리는 핵심 원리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은 접근을 하고 계셨다면, 자, 이 고객이 어떤 스타일을 보이냐에 따라서 우리도 팔색조의 매력을 뿜뿜 보여줍시다. 지인 없이 인맥 없이 억소리 나게 보는 법, 그 두 번째. 좋아 보여 잘 지내나 봐. 자, 좋아 보여입니다. 자, 아직도 저는 아는 사람 없는데 영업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말로 스스로를 가두고 계십니까? 걱정 마십시오. 영업한답시고 아는 사람만 찾아다니는 건 넓은 바다를 놔두고 연못에서만 낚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세상이라는 바다는 정말 넓고 그만큼 유사한 제품과 서비스도 또 그걸 파는 영업인도 정말 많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핑크 펭귄이라는 책 들어보셨습니까? 이 마케팅 필수 도서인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닙니다. 자, 여러분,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20초, 딱 20초 만에 이 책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자, 눈 덮인 얼음 위에 수많은 펭귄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펭귄들은 너무 똑같이 생겨서 부모 자식조차 서로를 헷갈려 합니다. 가족도 가족을 못 알아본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수많은 펭귄 중에 핑크색 펭귄이 끼어 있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그 핑크색 펭귄만 눈에 띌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 핑크 펭귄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게 바로 USP, 바로 차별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같은 것들 사이에서 더 가치 있어 보이게 만드는 고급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법인 영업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 달에 한 회사 대표님을 만났는데요. 오랜 기간 회사를 운영하시면서 단 한 번도 경영 컨설팅을 받은 적이 없던 분이었습니다. 분명 컨설팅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처음에 대표님에게 저희는 중소기업 대상 경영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회사는 그런 거 없이도 잘해왔어요. 필요 없습니다 라는 반응이셨습니다.
하지만 3, 3번을 좋아하는 저 마스터 양은 접근법을 바꿔서 다시 대시했습니다. 대표님, 지금 제조업체의 연간 최대 5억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습니다. 많은 대표님들도 지원금이 있는 사실을 알고 계시지만 복잡한 절차 때문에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거죠. 경쟁사들이 놓치고 있는 이 기회를 대표님께서 잡으신다면 신규 설비를 3대를 늘리실 수 있습니다. 직원 복지에도 부담 없이 쓰시면서 6개월 안에 연 207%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말을 듣자마자 대표님 표정이 확 바뀌십니다. 그런 돈이 있었어요? 어떻게 받는 건데요? 아, 나 듣기만 해봤지 받은 적이 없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서비스를 설명했지만 대표님 실질적인 혜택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렸을 때 마음이 쓱 움직이셨던 겁니다. 하버드 교수 테오도르 레빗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드릴을 팔려면 구멍을 팔아라. 결국 우리는 세상에 단 하나만 있는 귀중한 상품을 팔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상품 중에 내 상품이 가져올 특별한 결과를 포장해서 팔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런 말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니, 다 똑같은 상품이고 다 똑같은 서비스인데 말만 잘하면 그게 먹혀? 정말 좋은 지적입니다. 당연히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인맥은 한정적이고 세상에 뛰어난 제품과 서비스는 이미 넘쳐납니다. 여러분의 제품과 서비스가 아무리 좋아도 그 가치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다면 아무도 안 산다는 겁니다. 자, 반대로 말해 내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를 제대로, 이 USP를 제대로만 전달할 수 있다면 지인 없이 인맥 없이도 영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드릴을 팔려면 구멍을 팔아라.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상위 0.1% 무조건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세 부분으로 나눈다면 어떨까요? 초반 20년은 부모에게 의지하고 성장한 시간일 겁니다. 후반 30년은 은퇴하고 소비하는 시간입니다. 즉, 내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시간은 그 중간, 이 중간에 딱 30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인생 전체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가 만난 지금 이 시간이 바로 우리의 황금기입니다. 바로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혈연, 지연, 학연 그 무엇도 없던 마스터 양, 제가 깨지고 부딪히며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시행착오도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깨지고 부딪히면서 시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이 마음 하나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딱 한 끗 차이입니다. 이 한 끗 차이로 승패가 갈라집니다. 이 한 끗 마스터 양이 채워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은 아직 작아서 이번에 놓치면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 꼭 하시고요. 매주 영업에 도움이 되고 힘을 빠샤 드릴 수 있는 한방백숙 같은 채널을 만들려고 하니 다음 주도 제발 여기서 만납시다. 자, 무엇이든 당신의 손에만 들어간다면 팔아버릴 수 있는 영업을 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버 give up! 당신에게 영업의 마스터키를 쥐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업왕 마스터 양이었습니다.